자, 삼십육 번으로 가봅시다. 자, 우리 삼십육 번은 어, 거북이에 대한 내용이죠. 자, 사막 거북이에요. 그쵸? 사막 거북이. 자, 근데 이 사막 거북이가 어떻게 어, 극한 환경을 견뎌낼 수 있을까? 사막 거북이 어떻게, 그대로 써볼게요. 극한 환경 견디는가? 봐봐. 음, 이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어, 사막 거북이가 어떤 환경을 견딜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고 있죠. 물을 어떻게 저장하는가? 아니면은 얘가 방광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뭐 이런 내용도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가봅시다. 자, the desert tortoise, 사막 거북이죠. Has a simple solution. 간단한 해결책이 있다. For coping with Death Valley's extreme heat. 자, Death Valley라고 하면 여기선 죽음의 어떤 사막. 여기서는 Death Valley 이렇게 그대로 나오고 있네요. 자, Death Valley의 극단적인 열을 대처하는 어떤 방안이 있대요. 자, 우리 cope with 하면은 대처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사실 우리 얘랑 똑같은 거 deal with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handle도 있고요. 다 다루다라는 뜻이죠. 자, 어쨌든 이런 Death Valley의 극단적인 열을 다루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It avoids it. 그것은 그냥 피해버린대요. 얘들아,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게요. 어, 문법적으로 좀만 보면 it은 여기서 사막 거북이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it은 뭐야? 극단적인 열이잖아요. 열이라고 할게요. 지금 같아 안 같아? 주어와 목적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자리엔 itself가 오면은 절대 안 된다. 자, 우리 itself가 올 수 있는 경우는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였어요. 괜찮죠? 갑시다. The slow moving creature hibernates. 자, 우리가 hibernate라고 하면 동면하다라는 뜻이에요. 동면하다. 음. 겨울잠 자다죠. 동면한다. 근데 during the winter. 그렇죠. 겨울 동안에 그냥 잠을 자고요. And stays. 얘들아, stays 지금 병렬이죠. 문법적인 거 좀만 보면은 hibernates가 동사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동사 이다. 특히 동사 이 같은 경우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조심해줘야겠죠. 수일치를. 동사 이 stays in its tunnel. 그 터널에 그냥 머물러 있는다. For much of the summer. 그렇죠. 여름 동안에는 터널 안에 계속 있다는 거죠. 괜찮죠? 얘들아, 그럼 봐. 터널 안에 계속 있는다. 이거 어때요? 앞에 내용이랑 연결이 되죠. 앞에서 피해버린다고 했잖아. 괜찮죠? 어, 열을 피한다 했으니까. Meaning, 자, 뭘 의미하냐면요. Meaning that. 자, meaning 분사구문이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that, 바로 that 접속사로 연결이 되고 있죠. That 접속사. It spends more than ninety percent of its life. 자, 대- 거의 구십 퍼센트의 삶을 어떻게 보낸다? Immobile. 그렇죠. 얘들아, 우리 immobile 하면요. 모바일. 일단 이 뜻을 알아야 돼요. 모바일은 우리가 기출 풀어보면은 그냥 걔만 독단적으로 삼십일 번에 답이 나온 적이 있을 정도로 좀 유명한 단어예요. 뭐야, 나 왜 이거 표시가 안 돼. Immobile. 밖에서 얘들아, 내가 이거를 찍고 있는 동안에 밖에 지금 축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다팝 노래가 나오고 자꾸 난리가 났어요. 여기 나 영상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자, 움직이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일단은. 자, 얘랑 똑같은 단어 뭐 있을까요? 예를 들어 움직이지 않는 거니까 움직임이 없는 motionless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고요히 가만히 있는 still 이런 게 올 수도 있겠죠. 근데 반의어는요. active 활동적인 이런 거 안 될 거예요. 괜찮죠? 갑시다. 어쨌든 구십 퍼센트의 삶을 움직이지 않으면서 살고 있대요. 자, 이런 거북이의 삶 어떤가? 움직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사는 삶. 네, 갑시다. <laughs> In fact, 사실. The tortoise usually. 자, 거북이는 뭐 한대요? 대개 only surfaces. 야, 얘들아, 여기 되게 특이하게요. Surface가 동사로 나왔어요. 표면에 올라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옆에서는 밖으로 나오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네요. 괜찮죠? 밖으로 나온다. After a good rain. 그렇죠. 좋은 비가 내린 다음에만 밖으로 나온대요. 자, 그 다음에 뭐 하겠어요? Then it gets to work. 이제 일을 한대요. 어떤 일을 할까? 나오겠죠? Then it gets to work. The tortoise. 자, 이제 일하는 내용이 어떤 일을 할까? 구체적인 내용이 여기서부터 나올 거예요. 아, 봐봐. 내가 지금 자꾸 뭐 해주고 있냐면 문장 간의 연결을 있잖아요. 본인이 모의고사 볼 때도 파악을 했어야 삼십육 번에 맞을 수 있겠죠. 괜찮죠? 근데 우리가 이제 곧 나중에 할 이런 빈칸 문제 뭐 이런 것들 또 다 순서 삽입으로 내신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식으로 문장의 순서를 생각을 해줘야 된다. 복습할 때도 꼭 생각해줘야 돼요. 알겠죠? 갑시다. 특히 얘들아, 학교 선생님들은 되게 니네가 못 맞힐 것 같은 부분을 문장 삽입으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어, 모든 부분의 문제, 모든 부분의 문장의 유기성을 알고 있어야 돼요. 갑시다. The tortoise stocks up on water. 자, 우리 stocks up 하면요. 뭔가를 모으다. 여기서는 이렇게 나왔죠. 자, 물에 모은다. 뭐 함으로써? By eating plants. 식물을 먹고 and digging holes to collect rain. 그렇죠. 비를 모으기 위해서 어, 구멍을 팜으로써 물을 모은대요. 괜찮나요? 자, 지금 거북이 뭐 한다고요? 비 오고 나서 물 모은다고. 귀엽죠? 그러나 but to stay supplied. 자, 지금 보세요. Supplied 왜 나왔어요? 지금 얘가 공급, 얘가 지금 물 공급해요? 아니잖아요. 얘는 지금 물 공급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수동이 나왔다. 갑시다. 어, 공급받는 채로 유지하기 위해. 근데 뭐로? With water.
Through its extended hibernation. 그렇죠. 얘 연장된 긴 이런 동면 동안에도 물을 공급받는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자, to부정사 이렇게 크게 한번 묶어볼게요. 괜찮죠? 이 extended는 뒤에 있는 hibernation을 꾸며주네요. The reptile. 자, 여기서 reptile 하면 파충류예요. 파충류? 거북이죠, 여기선. The reptile relies on something else. 다른 무언가에도 의존해. 어, 그게 뭘까요? Its highly sophisticated bladder. 자, 굉장히 정교한 bladder 뭐라고요? Bladder? 바로 나와있죠? 뭐? 방광이에요. 제 선생님이 이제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어요. 방광. 얘 굉장히 복잡한 정교한 방광이다. 자, sophisticated 뭐라고요? 정교한. 오케이? 정교한. 뭐랑 같다? Complicated. 복잡한. 이런 거랑 같다. 갑시다. Unlike most animal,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얘들아, 이런 포인트는 내신에서 내용 일치가 나오기가 너무 좋아요. 다른 생명체와의 차이점이라는 거죠. 이 방광이 the tortoise bladder. 자, 이 거북이의 방광이 act 작용한다. 동사 확인하세요. 작용한다. 근데 뭐로써? As a holding tank. 그렇죠. 저장 탱크로서 작용을 한대요. 그쵸? Allowing it 분사구문. 얘들아, 이런 분사구문 자리를요. 학교 시험에서 and를 넣고 allows로 바꿀 수도 있어요. 실제로 변형 문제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굉장히 많은데요. 그럴 때는 얘 괜찮아요. 알겠죠? 왜? 우리 분사구문을 만드는 경우는 이렇잖아요. 주어 동사 나오고, 그쵸? 그다음에 접속사, 주어 동사 나오고, 그리고 이게 한 덩어리라고 했을 때 이 접속사를 떼고 주어도 떼고 동사를 ing로 만드는 방법이야. 근데 점 and 같은 접속사는요. 그쵸? 주어가 생략이 돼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and가 오면은 무조건 동사 병렬이 돼야 돼. ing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and allows는 가능해. 근데 and가 안 나오고 혼자 allows 혼자 왔으면 무조건 틀렸겠죠. 괜찮죠? 자, allowing it to reabsorb water. 물을 다시 재흡수할 수 있게끔 해줘요. Back into its body. 그죠? 그의 몸으로 다시 돌아가서 몸을 아니, 물을 재흡수할 수 있게끔 해준다. 갑시다. Incredibly, 놀랍게도 A desert tortoise, 사막 거북이는 can go a full year, 전체 년도를 without taking in, 섭취하지 않고도 any fresh water at all. 그래서 우리 fresh water이라고 하면 바닷물이 아닌 민물이죠. 깨끗한 물. 이런 물을 섭취하지 않고도 일 년을 살 수가 있다. 괜찮나요? 자, 지금 여기서도 담수 이렇게 나와 있죠. fresh water를 깨끗한 물, 담수라고 하기도 해요. 근데 이게 다 뭐, 뭐 덕분이다? 앞에 있는 얘 어떤 방광 덕분이다. 갑시다.
And because its bladder. 자, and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는 어, 앞에서 지금 얘가 담수를 먹지 않아도 일 년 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두 번째 정도. And because its bladder is so important. 너무 중요하대요. To a tortoise survival. 그죠? 이 거북이의 생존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park ranger, 여기서 공원 관리자들이죠. Often remind visitors, visitor들에게 상기시킨다. Not to stop. 그렇죠. 절대 멈추지 말라고. 그쵸? 또 and not to help 이렇게 되겠죠. help 앞에 지금 not to가 병렬인 거예요. 그쵸? Not to help the slow movers across the road. 그렇죠. 그 길을 건널 때 slow mover 이게 뭐야? 거북이잖아요. 그쵸? 그 거북이를 도와주지 말라고 당부한다는 거죠. 괜찮죠? 왜냐면 tortoise 어, become so terrified. 사실 이거 so 하면은 좀 어, 보이는 게 있어야 되는데 so A that B 보이나요? So terrified that. 그럼 뭐가 중요하다? 나 같으면 이거 학교 시험에서요. 이 that 자리를 which로 낼 거라고. 알겠죠? 아니면은 what 같은 거 절대 안 되겠죠. 왜? 이 자리는 그냥 so 뭐뭐 that 뭐뭐 자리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엄밀히 따지면 부사절이에요. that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너무 무서워서. 자, 그리고 지금 거북이가 무서워하는 거잖아요. 무서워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수동이 된다. terrifying 안 돼요. 무섭게 하는 주체가 아니야. 무섭게 된 거야. 수동. 자, tortoise가 너무 무서워서 뭐 할 때? When people pick them up. 그들을 들 때. 자, 우리가 아까 pick them up 있잖아요. 이거 우리 동사 구죠. 근데 얘들아, 우리가 앞에서 어, 이런 거를 하나 했어요. 구동사가 나오면은 명사를 뒤에 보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대명사의 경우에는 그게 안 돼요. 그쵸? 대명사의 경우일 때는 무조건 사이에 와야 된다. 뭐 안 된다? Pick up them. 절대 안 된다. 그쵸? 갑시다. 자, 그들을 들어 올릴 때 너무 무서워한다. That they empty their bladder. 그래서 그들이 방광을 비워버린대요. 괜찮죠? 뭐 하면서? Losing, 잃어버리면서. 얘들아, 이 losing 자리, 이거 분사구문도 맞긴 한데요. 이 자리 이거 어휘로 내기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자리에 있잖아. Gaining, 얻으면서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Taking, 가져가면서 이런 거는 무조건 안 되겠죠. 얘 반의어예요. Losing에. 오케이? 이거는 우리가 내용의 흐름을 알면은 알 수 있는 거죠. 방광을 비운다. Losing their precious water reserves. 그들의 아주 귀중한 물 보관을. 그죠? 여기서 reserve도 어 그냥 저장물이라고 돼 있네요. 어, 물 저장된 것을 다 잃어버리면서 굉장히 무서워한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 공원 관리자가 방문객들한테 들어 올리지 말라고 한 이유도 어, 이렇게 중요한 방광의 역할을 막기 때문에, 그죠? 방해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한 거였네요. 괜찮나요? 갑시다. 자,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요.
음, 여기서부터가 이렇게가 지금 tortoise의 어떤 bladder과 관련된 얘기였어요. 그쵸? Bladder과 관련된 얘기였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두 문장은요. <laughs> 자꾸 음이탈이 나. 예, 음이탈이 나는데 들리- 미안하다. 자, 우리 여기까지는요. 그냥 뭐 한다는 거야? 얘네가 지금 피한다 했잖아요. 열을 피하는 거북이. 어, 열을 피하는 거북이 얘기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은요. 이쪽 부분은 비온 후에 얘네 물 모은다. 어, 잠시만요. 비온 후 활동하기 시작하고 얘네 물 모으죠. 귀요미들. 물 모으는 우리 이 거북이에 관련된 내용. 자, 우리 서술형 문장 한 번만 좀 정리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문장이 좀 복잡해 보이는 부분들, 이 부분들은 옆에 뜻 보면서 어떻게 영작이 되는가 꼭 한번 해봐야 되고요. 어... 이 부분 to stay supplied with water through its extended hibernation. 이 부분 정말 나오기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우리 짜잘하게 지금 분사 구문들이 꽤 많죠? 이런 부분 짧게 서술형 나오기 너무 좋죠? 갑시다. 밑에 있는 어, 이 부분. Because its bladder is so important to a tortoise survival, park rangers often remind visitors 하고 to부정사의 부정인데, 야, 자, 우리 to부정사의 부정은 꼭 앞에 와야 돼요. Not, not to stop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충분히 서술형 나오기가 좋다. Not to stop and help the slow movers across the road. 이, 이 문장 마지막 문장 중요 so 뭐뭐 that 뭐뭐 플러스 분사 구문까지 나오면서 서술형 나오기 굉장히 좋다. 정리하고 거북이 갑시다.